칠십이 년 전 여수와 순천, 광양 등 전남 동부권 일대에서 발생한 여순 사건에 대한 재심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 고 장환봉 씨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해남의 한 농산물 창고에서 불이 나 십삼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신안에서는 칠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주말 사건 사고 정리했습니다.
이승옥 강진군수가 산업단지를 통한 일자리 확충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진군은 올해 진행되는 세계 대학 역도선수권대회 성공 개최와 관광산업에도 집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농식품 유통 마케팅에 천칠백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국내외 온라인 판매망과 농산물 유통 판매망 등을 구축하고 로컬푸드 직매장 운영 활성화에 나설 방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칠십이 년 전 여수와 순천, 광양 등 전남 동부권 일대에서 발생한 여순 사건에 대한 재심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 고 장황봉 씨에 대해 무죄를 선고하면서 국가의 공권력에 의한 피해에 대해 깊이 사과했습니다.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 형사 일부는 국방경비대 십사 연대에 협조해 반란을 일으켰다는 혐의로 사형당한 고 장환봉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올림 감사합니다. 아, 네.
제대로 된 재판 절차도 방어권 보장도 없이 죽음을 당한 억울함이 칠십이 년 만에 해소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시아버님이
재판부의 무죄 선고 이유는 이렇습니다. 장한봉 씨의 내란 혐의에 대해 검사가 뒷받침할 근거를 제시하지 못해 형사소송법 제삼백이십오 조에 근거해 무죄. 이 사건에 적용된 법조는 포고령 제이 호 위반으로 포고령 이 호의 내용은 적용 범위가 너무 광범위해 죄형 법정주의에 위배된다고 판시했습니다. 또한 재판부는 피고인 고 장환봉 씨가 좌익도 아니고 우익도 아니며 오로지 국가가 혼란스럽던 시기에도 몸과 마음을 바쳐 성실히 임무를 수행하고자 했던 영예로운 철도 공무원이었다 밝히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선고 직후 고 장환봉 씨의 딸 장경자 씨는 너무나 당연한 결과가 나왔다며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아버지의 그 주, 억울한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제가 그동안에 노력했는데 결과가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결과가 나와서 오늘.
그래서 어서 딸 두 사람을 깐다는 건데 어서 그래가지고 저기 너지
너무너무 기쁩니다.
특별히 박수를 좀 치겠습니다.
여순사건 재심대책위원회도 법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환영의 뜻을 밝히며 앞으로의 과제를 설명했습니다.
어, 우리 당사자와 또 뒤에 희생자들에게 친다고 했는데 어, 미처 비행기를 못 타신 우리 조철희 역사 연구학자에게 박수.
천구백사십팔 년 당시 민간인에 대한 군법회의에서 장한봉 씨처럼 유죄를 받은 사람은 최소 삼천여 명에 이른다며 국가 권력의 폭력에 신음했던 분들을 구제하는 일이 책무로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재판 이외에도 즉결 심판되신 분들이 이분과 또 다른 그 개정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들과 함께 재심대책위원회를
국가가 잘못한 행위다. 이것을 오늘 사법부가 인정한 재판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이 군사재판 이외에도 즉결 심판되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분들 또한 국가 권력에 의해 무참히 학살되신 분들입니다. 이 모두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특별법입니다.
칠십이 년 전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던 민간인 희생자 고 장한봉 씨가 법원의 무죄 판결로 인해 명예를 회복한 가운데 더 많은 희생자와 유족의 한을 풀어줄 특별법 제정의
그 이후 어,
정말 각고의 노력을 했습니다.
시급성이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입증 자료 우리 유족회 오늘 좀 마음이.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
이십일 오전 목포시 전체 행정서비스에 일부 장애가 발생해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목포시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가정보통신망 삼 차망 작업으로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 점검을 완료했지만 실제 사용 결과 문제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서버 전체에 오류가 발생해 등본 발급도 지연이 되거나 무인 시스템도 작동하지 않는 등 두 시간 정도 민원 서비스에 불편이 발생했습니다. 목포시는 행정서비스가 오전까지 모든 작업이 완료됐다며 주민 불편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포 유달산에 있는 달성사는 목조로 된 불상이 보물로 지정된 곳인데요. 최근 목포시가 달성사까지 차량이 다닐 수 있는 진입로를 만들기로 하면서 환경단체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반대한다.
목포 환경운동연합은 목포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목포시가 추진하고 있는 달성사 차량 진입도로 개설 계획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유달사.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유달산에는 멸종위기의 야생식물과 자생식물인 왕자귀나무 군락지 등 오백육십여 종의 식물이 서식하고 있는 만큼 환경을 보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유달산은 우리 모두 재산 소중 전개해 나가고자 합니다. 목포시민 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리면서 아울러 목포시가 되고 말 것입니다. 지난 반세기
지난 주말 전남에서는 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잇따랐는데요. 해남의 한 농산물 저온 창고 화재로 십삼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신안의 한 섬에서는 칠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는데요. 지난 주말 일어난 사건 사고 소식을 송효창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캄캄한 새벽, 시뻘건 불꽃이 창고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창고 건물 곳곳에서는 쉴 새 없이 연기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새벽 다섯 시 칠 분쯤 해남군 화산면의 한 농산물 저온창고. 운영 중이던 저온창고 여덟 개 실 중 일 번 실 출입구 인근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불로 창고 전체와 사무실, 창고 안에 있던 고구마 육백 톤과 양파 백이십 톤, 배추 백이십 톤 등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재산 피해액만도 십삼억 오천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당시 소방차량 스물세 대가 출동했고 백팔십팔 명의 소방인력이 투입됐습니다. 불은 아홉 시간 삼십여 분 만인 오후 두 시 사십 분쯤에야 완전 진화됐습니다. 전남의 한 섬지역 저수지에서 칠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십구일 오후 아홉 시 이 분쯤 신안군 한 섬의 저수지에서 일흔아홉 살 여성 A씨가 숨져 있는 것을 주민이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A씨는 이날 자신의 집을 나선 뒤 돌아오지 않아 이웃이 미귀가 신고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웃의 진술을 토대로 A씨의 행적을 수사하는 한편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세 시 육 분쯤 고흥군 도양읍 소록도 남서쪽 이백 미터 해상에서 선상 낚시를 하던 일흔 살 B씨가 바다에 빠졌습니다. 다행히 인근에 있던 양식장 관리선 선장 C씨가 발견해 구조했습니다. 사고 당시 B씨는 스크류에 걸린 어망을 풀다 바다에 빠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은 연안 구조종을 보내 B씨를 인근 병원으로 후송했습니다. B씨는 저체온증을 호소했으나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희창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를 맞아 엘지 헬로비전이 지방자치단체장을 초청해 특별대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승옥 강진군수를 만나 그동안 이룬 주요 성과와 올 한 해 추진할 주요 시책을 들어봤습니다. 박종호 기자입니다.
강진군의 애물단지 가운데 하나였던 성전면 일반 산업단지. 분양률 십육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다 지난해 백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마흔두 개 기업을 유치해 일조 이천억 원의 투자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강진군은 산단 활성화를 통해 천여 명의 고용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최근까지 스물세 개 기업이 착공을 시작했고 가동률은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올해는 일반 산업단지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업비 육백억 원을 투입해 삼십만 제곱미터를 확장할 방침입니다.
지금 강진산단을 지난해 백 퍼센트 분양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분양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고 예, 빨리 분양이 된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착공을 해서 완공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갖고 그 취업을 연계시켜 주는 것이 우리가 정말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난해부터 이렇게 취업을 연계시켜 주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역대 최다 방문객을 기록한 강진군은 올해 관광산업도 집중할 계획입니다. 가우도에 있는 출렁다리를 새롭게 정비하고 모노레일을 설치해 노약자나 어린이 등이 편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지나가는 관광이 아닌 머물고 가는 관광을 유도하기 위해 숙박시설과 프로그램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강진만 생태공원과 몽마르트 언덕 조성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일자리를 창출해서 더 많은 국민들이 안정적인 일자리를 가지고 강진에서 정착해서 살 수 있도록 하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데 역점을 두고 추진을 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강진의 여러 가지 문화예술 자원을 관광과 접목시켜서 이렇게 체류형 관광지로 만들어 나가는데 역점을 두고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올해 개최 예정인 세계 대학 역도 선수권대회도 차질 없이 성공적으로 준비하겠다는 강진군. 산업단지 활성화에 이어 관광과 스포츠 산업까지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강진군의 다양한 계획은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오 분 지역 채널 이십오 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당초에 강진산단에는
헬로티비 뉴스 박정호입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농식품 유통 마케팅에 천칠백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국내외 온라인 판매망과 농산물 유통 판매망 네트워크, 수도권 농산물 공동물류 구축 등 유통 플랫폼을 확충하고 티비 홈쇼핑 방송 판매 확대와 로컬푸드 직매장 운영 활성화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안전한 학교급식 제공을 위해 지난해 처음 지원한 친환경 농산물 지원과 유전자 변형을 하지 않은 식재료 품목을 식용유와 옥수수콘 등 다섯 개로 늘려 어린이집과 유치원, 초중학교 등 이천삼백육십구 곳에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이천십팔 년산 쌀 변동 직불금을 지급합니다. 변동 직불금은 팔십 킬로그램당 목표 가격인 이십일만 사천 원보다 수확기 쌀값이 하락할 경우 차액의 팔십오 퍼센트에서 고정 직불금을 제외하고 지급합니다. 쌀 변동 직불금 목표 가격은 기존 십팔만 팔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 인상된 이십일만 사천 원으로 결정됐습니다. 전남 지역 이천십팔 년산 쌀 변동직불금 총 지급액은 이백삼십육억 원입니다.
이천십칠 년산 천백육십일억 원보다 구백이십오억 원 줄어든 규모로 이천십칠 년산 대비 이천십팔 년 수확기 이후 쌀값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변동 직불금은 전남 십일만 이천여 농가의 설 명절 이전에 농협을 통해 농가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엄홍길 휴먼재단과 함께 네팔 성커라플 현지에 전남 휴먼스쿨을 준공했다고 합니다.
학교 신축에 필요한 사업비를 전남교육 가족과 전남도민들의 성금, 그리고 도교육청 예산으로 충당해 전 세계적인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전남도교육청 홍보 담당관실 한경호 장학관과 함께 네팔 전남 휴먼스쿨 준공과 또 향후 운영 계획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남도 교육청 홍보 담당 장학관 한경호입니다.
네, 먼저 사진 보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전남 도교육청이 엄홍길 휴먼재단과 협력해서 네팔 전남 휴먼스쿨을 준공했다고 들었는데요. 네팔 현지에 전남 휴먼스쿨을 준공하게 된 이유와 함께 또 전남 휴먼스쿨에 대해 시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전남 휴먼스쿨은 에, 우리 그 엄홍길 대장 아시죠?
네.
그분이 이제 우리 전남도 교육청 홍보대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결이 되어서 엄홍길 그 대장님이 이제 십육 자를 다 등반하고 이제 그것을 보답하기 위해서 네팔에다가 현재 열일곱 개의 학교를 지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전라남도와 협약을 맺어서 지은 학교가 전남 휴먼스쿨이 되겠습니다.
네.
전남 휴먼스쿨은 어, 카트만두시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성커라풀시라는 해발 천구백 고지에 있는, 어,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원래는 칼리타 셔령고등학교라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총 십이 학년까지 있는 한 사백여 명이 재학하고 있는 그런 학교인데 그 학교에 교실 열 칸, 기숙사 여덟 칸, 화장실, 그 다음에 커뮤니티홀 이런 것을 저희가 이번에 오억을 들여서 지어줬습니다.
네. 이렇게 학교 신축에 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았을 것 같은데요. 이 전남 도민들을 비롯한 교직원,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성금을 모아 진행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이제 저희가 휴먼재단하고 협약을 맺었고, 이제 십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칠월까지 저희가 이제 전남도내 학생들이 천 원의 기적 동전 모으기를 했고요. 이제 교사들은 희망의 벽돌 쌓기 릴레이를 해서 결국 한 구천만 원 정도의 모금을 했습니다.
네, 끝으로 네팔 전남 휴먼스쿨 준공으로 인한 기대 효과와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 나갈 계획이신지 알려주시죠.
예, 네팔과 우리 한국과의 거리가 한 사만 킬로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거리는 멀지만 이번에 저희가 준공식이 끝나고 나서 그걸로 끝나지 않고 이제 네팔에 있는 그 성카라풀 시하고 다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향후 삼 년간 그 성카라풀 시에 스물세 개의 공립학교가 있는데, 어, 거기에 그 학교들에게, 어, 교육문화 교류 활동을 하고 또 정보화기기, 음, 노트북 컴퓨터가 되겠죠. 정보화 기기를 저희가 또 제공하고 또 그걸로 끝나지 않고 정보화 교육도 이렇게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네, 네팔 전남 휴먼스쿨 준공으로 인해 두 지역 간 교육, 문화 교류가 활발하게 진행됨과 더불어 학생들이 꿈과 희망을 키워나가는 인재로 성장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소비자 운동 전문단체인 한국소비자연맹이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한국소비자연맹은 이십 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창립 오십 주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강정화 한국소비자연맹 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시대 변화에 따라 소비자 역할이 달라지고 있다며 한국소비자연맹도 달라지는 소비자 문제에 대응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비자 운동은 사실 어떤 단체나 몇몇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소비자들이 힘을 합해서 권리를 얘기해야 가능한 운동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소비자로서 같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 년 중 가장 춥다는 절기 대한인데요. 구름만 많은 가운데 심한 추위는 없겠습니다. 우리 지역 낮 최고 기온 십 도 선까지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당분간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흐린 날들이 많겠고요. 주 중반에는 비 소식 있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전해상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은 최고 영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항해하시는 분들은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날씨입니다. 다가오는 설 연휴 동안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수요일 충청 이남에 먼저 비가 시작돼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귀성길 오르실 때 날씨 상황 잘 살펴주시길 바랍니다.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대 이대 네, 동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